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저는 유한이고요. 오늘 할 게임은 잼못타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빠르게 올라가 주시고 빠르게 가고 이때는 사다리 탔고 그럼 위로 올라가서 하시면 되고요. 이거 여기 트릭 보이죠? 좁은 이거 지름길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은 다 여기 내려가는데 여기 잘 보시면 투명 사다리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망했고요. 괜찮아요. 여기 떨어져도 여기 올라가서 그냥 다른 진짜 지름길 모르 저기에 떨어지고 그냥 가는데 이제 고도들은 저기에 떨어져서 원래 이렇게 가는 건데 애들은 이렇게 안 가고 여길 올라갑니다. 네, 점프하고 여기보다는 이쪽으로 많이 가고요. 여기 구멍 뚫려 있는 거예요. 여기도 떨어지면 저기부터 다시 올라와야 되고요. 올라와서 이거는 미끄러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가지는 거니까 끝에서 점프를 해주고 사다리 타고 이거는 흔들려지는 게 아닌 이렇게 타고요. 이 사다리는 점프해서 딱 붙어지면 앞으로 계속 앞 클릭을 해주면 그냥 가지고요. 계속 앞으로만 클릭하고 빠르게 갈 거면 옆으로 빠르게 하면 옆으로 빨리 가지고요. 이렇게 피하고 여기는 잘 안 맞는 법이 이렇게 회오리 점프처럼 가면 잘 안 맞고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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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고 여기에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가면 잘 되고요. 여기는 다 찍는 걸 첫 번째는 이쪽이고요. 두 번째는 이쪽. 첫 번째랑 똑같이 여기는 그냥 앞으로 두 번 가면 되고요. 사다리 타고 저기 거기 하얀색 부분에 빛나는 사다리 여기 보이죠? 그것 때문에 친구들이 이쪽인 줄 알고 있는데 원래는 이쪽이어서 저쪽인 줄 알고 다 많이 붙어서 이렇게 점프를 그냥 연속 클릭해도 감이고 여러분들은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한 다음 앞으로 가듯이 하고 점프를 하면 되고, 여기에서 여기는 미끄러지는 게 아니라 뒤로 점프를 계속 해주시면 안 맞을 수도 있고 맞으실 수도 있고요. 여기도 아까처럼 회오리 점프를 조금 해주면 잘 안 맞고요. 여기는 있고 저쪽 길로 가면 보여드릴게요. 이쪽 길 아닌데 이렇게 보이고요. 점프하고 여러분은 대부분 이렇게 올라가시잖아요. 그렇게가 아니라 이쪽에서 여기 투명으로 점프 올라가고요. 점프 점프 해주시고 예, 똑같이 점프 방방방 버그도 있는데요. 그거는 조금 깨면 이래주시고요. 앞으로 가다가 여기는 이렇게 옆으로 돼 있으니까 앞으로 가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 여기는 아까처럼 말했듯이 저기 핑크색으로는 이쪽인 줄 알고 가는데 이쪽 길을 맞고요. 이쪽 안 맞는 거는 이렇게 가면 잘 안 맞습니다. 근데 저는 운이 안 좋아서 맞았고요. 여기도 똑같이 그냥 점프나 천천히 가시면 피 회복하는 거 이렇게 갈 수 있고요. 여기 초록색으로 오면 그냥 피 회복이 되고요. 여기는 천천히 점프를 그냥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여기도 점프 앞으로 뒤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가고 사다리를 타고요. 얘네 초보들은 이쪽 길로 가는 게 어차피 이쪽 길로 가도 죽으니까 이렇게 앞으로 가시면 조금 맞으면서도 갈 수도 있고요. 여기는 그냥 앞으로 쭉 가서 점프만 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안 흔들리는 거고요. 점프를 해서 사다리를 타고 이렇게 타면 두두두를 아까처럼 똑같이 하는데 여기는 니은, 니은 이렇게 되고요. 여기 초록색 천천히 밟아주시면 여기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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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왼, 오, 왼, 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여기 일자로 가면 떨어질 수도 있고 근데 제가 알고 있는 건요. 여기 조금 큰 데 있죠. 큰 데를 조금씩 밟으면 되고요. 여기 점프하는데 다른 사람들 이게 회오리 점프죠. 근데 여기 1인칭도 안 하고 위를 보고 갈 수도 있고요. 점프를 똑같이 계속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타주세요. 그 다음에 그냥 앞을 보고 가도 되고 왼쪽으로 가도. 여기에서 또 좀 특이한 사다리도 이거 다리도 있죠. 이쪽 길이고요. 이런 것들 조금 튀어나와 있는 구분하는 거는 여기는 안 튀어나와 있잖아요. 여기는 튀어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가시면 돼요. 올라갔죠. 이것도 내주는데 초보들은 1인칭 하면 많이 깨고요. 저는 근데 이렇게 3인칭으로 하는 게 좋아서 3인칭으로 하겠습니다. 점프, 점프, 점프 해주시고, 이건 점프 계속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운이 안 좋아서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가주겠습니다. 점프, 점프, 점프 해주시면 하면 이렇게 되고요. 이걸 타고 가면 돼요. 이걸 이렇게 하시면 회오리 점프가 쉽게 되고 1인칭도 좋고 여기 계속 있어도 데미지는 안 받고요. 지름길이 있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조금 사다리 같은 형태가 보이죠? 원래는 저쪽 길도 맞는데 이쪽으로 가면 사다리가 있어요. 점프 해주시고 여기도 점프 똑같이 해주시고 이렇게 하고 여긴 뒤로 천천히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 벽에 붙어서 이렇게 조금씩 돌아서 해도 되고요. 여기 빛나는 데에서도 그냥 밟고 지나가도 데미지는 거의 안 받고요. 방방을 옆으로 타고요. 여기는 이제 노란색 길들은 다 하얀색이고요. 이쪽 이것도 그냥 밟아주시면 되고요. 이거 여기 어려운 분들이 많아요. 저도 옛날에 진짜 어려웠는데 여기 회오리 점프 하나씩 가면 잘 되고요. 위 하고 아래처럼 하고 틀을 때 재밌나요? 사람들이 많을 때는 이쪽 길도 맞는데요. 그냥 이렇게 밟고 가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그쪽 제가 아까 간 길도 좋으니까 그쪽 길로도 가도 되고 이쪽 길 아까 길로 가면 되고요. 이 미로는 제가 알려줄게요. 앞으로 가고 이게 그냥 여기 구멍이 아니라 여길 이렇게 가시면 여길 악으로 깡으로 버티면 되시고요.
왼쪽, 왼쪽, 왼쪽. 그리고 한 번 더. 그 다음에 쪽쪽으로 가면 다 가는 줄 아는데 한 바퀴 돌고 제가 알기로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가면 맞고요. 이쪽 길 있죠? 할 수 있다 안 해도 되고요. 저기 벽에 조금 붙여져 있는 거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하고 점프를 하시면 됩니다. 저기는 거기 있는 데네요. 저기 올라가 옆으로 가서 할 수 있으면 해봐. 크크크 그쪽 길이고요. 이렇게 점프를 하시면 깨고요. 올라갑니다. 이걸 그냥 벽에 붙이면서 라고 벽에 붙으면서요. 벽에 계속 붙으면서 벽에 붙으면서 하시고요. 그냥 일자로 가도 안 맞고 이 데미지는 조금 하니까 그냥 가도 되고요. 근데 이쪽 길에 피를 조금 아껴줘야 돼요. 저쪽은 피가 제일 많이 달라서 죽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고수들은 잘 안 맞고 가는데 저는 초보니까 저는 이걸 초보니까 피 채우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빨간 피가 됐을 때는 그대로 저기 초록색이 피를 어차피 조금씩 회복해줬으니까 초록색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요. 여기 조금 벽에 붙으면서 옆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피 채우고 만나요. 안녕. 여러분 옆으로 조금 다 왔거든요. 이래서 점프. 여기 또 안 걸려야 돼요. 또 걸리면 또 피가 없을 것 같으니까 빠르게 가고 여기 뒤로 가면서 점프해서 앞으로, 뒤로 가면서 점프해서 앞으로 가고요. 이쪽에서 점프, 이쪽도 점프, 점프. 이때는 그냥 점프를 끝에서 그냥 해주시면 되고요. 사다리를 붙이고 사다리를 붙였죠. 여기는 다 원래 이렇게 쉽게 올라가는데요. 저는 그냥 갑니다. 이렇게 회오리 점프로 가시면 회오리 점프로 가서 쉬울 수도 있고 쉬웁니다. 올라가서 여기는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점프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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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순발력이 빨라야지 이 진보라를 깰 수 있어요. 이렇게 점프해서 주시고요. 점프 점프 점프. 예, 앞으로 가시면 되고요. 마지막에는 이때는 피가 많이 아프니까 이것도 그냥 가주시면 피가 조금 안 아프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 해주시고 여기 한 번 더 올라가시면 되고요. 여기도 그냥 앞으로 가서 끝에서 점프, 끝에서 점프 해주시면 이제 진보라 깨고 민트색으로 오집니다. 민트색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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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해주시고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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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로 해주시고 사다리를 타줍니다. 그러면 점프 해주시고 여기는 그냥 아무데나 가도 안 죽나? 기억이 안 나지만 그냥 앞으로 제가 간 길에만 앞으로 쭉 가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끝에서 점프 올라타시고 올라가고 끝나면 왼쪽에서 점프, 여기도 그냥 점프해서 가시면 끝에 걸리면 신중하게 이렇게 이런 것처럼 이렇게 네모나게 될 때 점프해주세요. 그러면 안 죽습니다. 그래도 조금 뒤로 가주지만 이게 조금 색이 변한 민트색이고요. 이 민트 초코고 이건 빛난 민트 초코. 여기서 점프를 해주시고요. 이 사다리를 타주시고 회오리 점프를 원래 1인칭으로 많이 하시는데 그냥 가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점프. 옆으로 조금 붙으면서 점프를 해줘야 돼요. 여기도 깨는 법이 있어요. 하얀색 아니니까 민트색이고요. 여기도 민트색을 다 가주시고요. 그냥 흰색도 모르겠고 그냥 금모타처럼 앞으로 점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 해주시고요. 트롤이 재밌나요? 이거 캣파트인 줄 알고 다 이쪽으로 가는데 캣파트가 아니고요. 그냥 여기 그냥 캣파트처럼 생긴 거고요. 점프 점프 해주시면 이제 조금 썩은 민트 초코가 되고요. 아니, 썩은 민트 초코가 아니고요. 조금 진해진 민트 초코. 캣파트는 저기 밑에나 민트색들은 다 저 캣파트고요. 이제 점프 점프 점프하면서 가주시고요.
점프 해주시고요. 한 번 더 점프, 한 번 더 점프, 한 번 더 점프 해주시고 사다리를 탑니다. 그다음에 한 번 더 점프. 여기도 킬파트고요. 많이 아프지만 계속 있으면 안 돼요. 그냥 점프해줘야 돼요. 제가 실험해봤는데 여기는 그냥 일자로, 여기도 그냥 일자로 가주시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점프 점프 해주시면 여기 투명해서 잘 안 보이, 이렇게 했고요. 여기도 점프를 해주시고 하고 피가 1이잖아요? 괜찮아요. 여기 많이 아파하는데 여기 마지막 저는 한 바퀴 벽 보고 하시면 괜찮습니다. 벽 보고 하시면 잘 안 죽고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사다리를 타줍니다. 한 번 더 사다리 타주시면 이제 검정색인데요. 앞으로 쭉 가주세요. 왼쪽으로 가서서 이거 보이죠? 이게 떨어져도 괜찮아요. 이거 밑에 막아주거든요. 그래서 괜찮고, 이걸 깨는 법도 똑같이 1인칭 쓰는 법도 있고 그런 법도 있고요. 왼쪽으로 가서 얘도 사다리 가면서 점프해 주시고요. 이것도 사다리 하면서 점프. 여기는 왼쪽이에요. 이쪽으로 가시면 순간이동한 것처럼 되죠? 오케이, 여기도 회오리. 아, 여기에서 하얀색이 키파트구나. 검은색이 키파트가 아니고. 검은색이 키파트 아니까 검은색 밟아요. 이렇게 가주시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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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가주시고 올라탑니다. 왼쪽으로 가주시고요. 고를 쓰면 깨고요. 이렇게 하면 이것도 똑같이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떨어질 수도 떨어지면 올 것 같으니까. 검정색 밟으세요. 진짜입니다. 여기도 진짜여서 그냥 검정색, 이 사람 믿어야 돼요. 이 사람이 금못타도 믿게 해야 돼요. 이것도 한방 컷이거든요. 이거는 왜 안 써있냐? 아, 잃어버렸노.
이거 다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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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주시고요. 캣 파트 잘 보이죠? 여기 조심해줘야 돼요. 망했다. 나 이쪽 캣 파트. 한 번에 안 죽구나, 이쪽은. 다행이다. 가고, 협력 아니고, 여기는 한방 컷으로 기억하거든요. 아, 이거 기억이 안 나요. 일단 캣 파트는 좀 쎄맞아. 조금 한 방 다 제가 알고 있는 유튜버가, 아, 이거 거의 피해 아프거든요. 천천히 피해 회복해주시고, 어차피 이거 초록 곧 있으면 깨져. 천천히 가줘요. 점프해줘요. 그냥 점프 계속 해주면 데미지 안 받아요. 이젠 찐 거북이고요. 예, 여기부터가 진짜예요. 이제는 여기부터가 진짜예요. 한색 타주면 이렇게 해주시고 해주세요. 이제 이거 한방 컷이야. 내 기억으로는. 내가 유튜브를 봤을 때는 이거 한방 컷으로 기억해. 제발 가자. 천천히 유한아. 야! 아, 망했다, 망했다. 여러분 다시 해줄게요. 여러분 힘내라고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응원 제발 해주시고요. 점프. 데미지, 데미지. 야! 제발, 제발, 제발 되라. 제발, 제발. 나 죽으면 울 거예요. 아, 제발, 나 울 것 같아, 제발. 제발. 나 이거 죽으면 운다. 제발. 아, 제발. 이대로 그냥 가면 되지 않을까? 천천히. 점프! 오케이! 오케이! 주시고, 여기는 두 칸이에요. 검은색이어서 잘 안 보이는 사람도 있고, 있을 거예요? 아마도. 이것도 잘 안 깬다. 나 이거 처음 못 깨봤거든요? 야, 알려주면서 깨는 건 처음이야. <laughs> 제발. 핑크색, 붉은색, 사이 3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아니구나. 저기, 저, 신호, 등을 깬다! 죽는 줄. 깬다, 깬다, 제발. 유한아, 유한아, 그런 말 하면 진짜 흔한 남매처럼 죽어요. 제발. 제발. 죽을 뻔. 제발. 어, 깼다! 응, 깼어요! 여러분, 깼어요! 수고 많았다니. 고마워. 어? 님. 아이, 뻥이죠? 예, 그걸로 기억합니다. 아, 이거 찍어서 이거 친구한테 보내야겠다. 오케이. 예, 사연을 하러 갈게요. 사연은 틱톡에 올릴게요. 여러분 모두 유바.